그 암나귀들을 찾으러 갔다가 사무엘을 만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비전을 가지고 그의 인생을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단어가 미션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받았으면 그 사명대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그 사명을 내려놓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전쟁의 주인이 하나님에서 전쟁의 주인이 나에게로 점점 변화되어져 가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결국 중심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그 겸손했던 마음에 하나님 없는 교만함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갈게요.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요, 그냥 인정하면 돼요. 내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인정하면 돼요. 그런데 사울은 이걸 인정하지 않고 교묘하게 이것을 당신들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책임을 떠넘기게 돼요. 누구에게 떠넘기느냐? 백성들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이야기예요. 사울은요, 자기가 한 선택과 자기가 한 것에 대한 결과를 마주했을 때 정직하게 내가 선택한 결과입니다. 이렇게 인정하면 되는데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주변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요구하니까 제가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핑계를 대기 시작해요. 다만 백성들이 이 좋은 것 죽이기 아깝습니다. 살려서 가져갑시다. 그리고 또 살려가서 길갈에서 하나님께 제사 지낼 때 이거 쓰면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하면서 사울을 압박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직하게 살펴보면요, 사울이 선택한 거예요. 본인이 선택한 거예요. 자기가 그 길을 가기로 결정했고 그것에 대한 책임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에 대한 결과가 좋지 않으니까 핑계를 대기 시작하는 거예요.